부활절을 맞을 때마다 늘 이렇게 느껴지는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우리 인생에 살다가 죽으면 끝이구나. 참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우울증이 오고 서글퍼지고 또 지난 날들이 이렇게 생각이 나게 하는 부분들이 큽니다. 많은 사람들은 시작은 잘하지만 끝을 마무리를 못해요. 그래서 마무리를 잘하지 못하고 대충대충 끝마무리를 하는 사람을 말해서 용두사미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별로 좋은 질감이 있는 말은 아니죠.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것은 처음보다 나중이 좋아라. 우리 함께 한번 크게 외쳐볼까요? 시작. 처음보다 나중이 좋아라. 사람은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사람 되기가 쉽지 않아요. 처음은 대단한 사람처럼 보여지지만 끝이 무뎌진 사람, 그런 사람을 우리는 볼품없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죽음의 문턱에서 내 죽음의 어떤 해답을 찾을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 아마 이 땅에선 최고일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생이 죽으면서까지, 숨이 끝날 때까지 죽음에 대한 해답을 찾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죽음의 진정한 해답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 주님께서도 그렇게 대단한 하나님의 아들이었지만 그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도 어쩔 수 없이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서 높은 십자가에 팔과 다리에 못을 박힌 채로, 그리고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고 옆구리에는 창을 찔러서 염통에 있는 피를 다 빼내버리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살아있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다 죽어버리는 그 현장 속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예수도 어쩔 수 없어. 그렇게 대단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며 따라다니는 수많은 무리들 속에 어쩔 수 없이 예수도 어쩔 수 없이 십자가에 죽었구나. 근데 놀라운 소식이 전해집니다. 예수님의 시신 도벽설이 떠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체를 도둑질해 간다는 소문을 듣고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의 시체를 굳게 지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죽으면 관 속에 넣어서 어디로 가죠? 땅 속에 묻죠. 근데 서아시아는 그렇게 하지 않아요. 역시 마찬가지로 십자가에 죽어버린 예수님도 어쩔 수 없이 우리 인간과 똑같이 죽음으로 끝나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 시체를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의 그 무덤을 빌려서 거기다 예수님의 시체를 넣고 반대편에서 큰 돌멩이를 굴러가지고 이 무덤의 문을 막아버렸어요. 여러분, 사람 힘으로 그 돌무덤을 빼낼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 방법이 없어요. 어쩌면 그렇게 그런 대단한 머리를 썼는지 몰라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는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갈 사람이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니 거기에다가 군인들이 보초를 섰어요. 그때 안식일 다음 날, 안식일 다음 날이면 토요일 다음 날이 안식일이에요. 그 안식일 날, 안식일 다음 날 예수님을 가장 사랑했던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다른 마리아가 예수님 무덤을 찾아간 거죠. 우리가 평소에 그 주님을 통해서 받은 은혜가 너무 큰데 우리 주님이 돌아가실 때 장례식도 제대로 못 드려서 그 은혜에 대한 보답으로 시체라도 좀 보고 싶어서 아침 새벽에 무덤을 찾아간 것입니다. 무덤을 찾아갔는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오늘 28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이건 내 말이 아니죠. 성경이죠. 그때 제일 먼저 생긴 것이 큰 지진이 일어났더라.
여러분, 그 터키 쪽에 가보면 그 지진의 고대의 흔적들이 너무 많아요. 대단했던 그 유구한 문화들이 하나도 제대로 서 있는 곳이 없어요. 아시아에 있는 7 교회들 대단했지만 빌라델비아 교회도 뼈만 남았어요. 다 지진으로 무너져 버려요. 근데요, 사람의 힘으로 무덤을 막을 수 있는 능력은 있어도 그걸 빼낼 수 있는 능력은 사람에게 없어요. 다시 예수님의 시체를 보려고 생각도 안 했던 로마 군인들은 아예 불가항력적인 방법으로 그 문을 막아버린 거죠. 하나님도 어쩔 수 없다. 이걸 뺄 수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초자연적인 능력 앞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더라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을 책임져 주겠다는 약속인 거예요. 사람이 어쩔 수 없는 그런 환경 속에서 우리 하나님은 지진을 통해서 돌 무덤을 파내버렸고 돌 무덤 앞에 막혔던 돌덩이를 해체시켜버렸습니다. 그 모습을 본 로마 군인들은 진짜 혼이 나가버린 거죠. 아니, 이럴 수가 있을까? 이건 진짜 하나님 아니면 할 수 없다는 것을 본인들도 느껴서 두렵고 떨리고 무서운 마음으로 성경에 보니까 4절 말씀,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같이 되었더라. 여러분, 우리가 너무 놀라면 이 사지가 움직이지 않는 거예요. 마비돼 버린 거예요. 그 군인들이 그랬다는 거죠. 상상과 생각을 초월해 버리는 그런 일들이 지금 이 현상 속에서 벌어진 거예요. 예수도 어쩔 수 없다고요? 하나님이 하시면 못하실 일이 없는 거죠. 그때 그 돌무더기 위에 천사가 앉았는데 천사가 여자에게 말하기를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안다. 맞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온 것이 아니라 시체인 예수님의 시체를 보기 위해 찾아온 그 여인을 우리 주님이 아시고 우리 주님이 보낸 천사가 그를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지식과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생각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보이는 현실 속에 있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너머로 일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우리의 성경만 기록한 것이 아니라 인류의 모든 사람들 눈에 보이도록 기록해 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그가 여기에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어떻게 했어요? 살아나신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십니다. 주님은 말씀의 하나님이에요. 말씀하신 대로 이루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뭐 대단해서 여기 온 것이 아니라 남보다 부족하고 남보다 모자라고 남보다도 우리 주님의 마음을 합당케 여기는 그런 모습이 되지 않았을지라도 마리아처럼 다시 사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찾아온 게 아니라 죽어버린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와서 여기 왔던 그 마음 속에도 주님은 찾아오셔서 그에게 말하기를 다시 살아났다. 예수님이 죽음으로 누워 있었던 그 누운 자리를 한번 바라보라. 누우셨던 곳을 보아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어디로 갑니까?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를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언제 우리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언제 내가 죽은 뒤에 살아나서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했던 얘기가 여러분 예수님의 생각 혼자 생각한 것 아니에요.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제자들에게 다시 죽어서 다시 3일 만에 살아나서 우리 갈릴리에서 만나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디에 가 있어야 될까요? 어디에 있어야 돼? 갈릴리에 가서 예수님을 만날 준비를 해야 되는데 한 명도 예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거나 기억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어요. 따라서 해볼까요? 예수님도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고만 생각했어요. 그래서 갈릴리로 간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제자들과 함께 자기 본업을 찾아서 그 본업의 현장으로 떠나버렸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는 걱정과 근심을 털어놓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던 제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예수 별 수 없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 주님은 이미 마태복음 26장 32절 말씀에 세 장만 넘기면 그 현장이 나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우리보다 먼저 우리 주님은 갈릴리로 죽으신 후에 다시 갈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것을 전하라는 겁니다. 여인들에게 너는 빨리 가서 제자들에게 갈릴리로 가신다고 전하거라. 여러분, 우리 주님의 약속은 불변합니다. 우리 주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들은 변하지 않아요. 이것을 우리는 언약이라고 해요. 사람은 약속하고도 깨뜨려버리고 약속을 지키려고 하지도 않죠. 하지만 우리 주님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것을 언약으로 이루시는 하나님이셔요. 갈릴리에서 배우리라. 그때 여자들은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나요. 첫째는 무서움, 또 하나는 기쁨이 넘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그 여자들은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죽은 사람이 살아나서 몇십 년 전에 죽었는데, 아니 어제 죽었는데 죽은 사람이 어느 날 내 앞에 나타나서 안녕 한다면 여러분, 그래 안녕, 어떻게 죽었더니 다시 살아났네 이럽니까? 여러분, 정상적인 방법입니까? 이건 진짜 무서운 일이야. 그럴 리가 없지만 말이죠. 근데 우리 예수님에게 지금 여인들은 예수님이 나타나서 그를 바라보고 그런 일을 행하실 때 여인들은 깜짝 놀랐고 두려웠어요. 무서웠어요. 때로는 이런 무서움도 아니라 그 살아계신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 그분 정말 살아계시구나, 정말 하나님이시구나 하는 것을 그 마음속에 새겼을 때 그분에 대한 경외함이 우리는 뭐라고 했죠? 두렵고 떨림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믿는 게 장난이야 말할 수 없어요. 그분은 두렵고 떨림의 대상이에요. 말 한마디로 천지를 움직이시고, 히브리서 9장 22절 말씀에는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것이지만 그 뒤에는 반드시 뭐가 있을까요? 심판이 있으리라.
그 말씀은 약속이라는 거예요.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심판이 있기 때문에. 심판이 무서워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약속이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야 돼요. 아멘입니까? 내 생각대로 장난처럼 여겨서는 절대로 우리는 그 구원의 자리 아니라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 앞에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는 그 여자는 그의 마음속에 또 다른 기쁨이 한없이 넘쳐졌어요. 우리는 죽은 예수님의 시체를 바라보고 슬퍼하려고 왔는데 살아계시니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기쁨이요. 예수 만나면 이런 기쁨이 누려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75년도에 군대 생활을 했는데 얼차례 받는 날을 우리는 집합하는 날에, 집합하면 고참부터 쫄병까지 쭉 서요. 첫 번째 타겟가 누군지 아세요? 목사 새끼 나와. 목사 새끼야. 내 별명이 목사 새끼. 구둣발로 채이고 터지고 깨지고, 그리고 어느 날 그렇게 얻어맞고 산비탈길을 내려놨대. 슬픔이 아닌 내 안에 기쁨이 넘쳐지기 시작하는데, 내가 학교 다닐 때는 이런 일을 경험해보지도 못하고 교회 가고 싶으면 가고 가기 싫으면 안 갈 수도 있었지만, 뭐 그래 본 적은 없지만은요, 군대 오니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이 군대 안에서 폭력을 당하고 얻어맞고 온 군복이 다 흙범벅이 되어도 그것을 털고 산비탈을 내려가 예배하러 가는 이 군인의 모습 속에 초라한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의 영광이더라고요. 우리가 어쩌면 이 땅에서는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우리의 모습들, 세상으로 쩔어버렸던 우리의 모습이지만 그 너머로 우리를 향한 그 부활의 영광의 주님이 나를 반겨맞을 것을 기억할 때 그 두려움은, 그 무서움은, 그 천함은 비교할 수 없는 거죠. 저는 그 기쁨을 누려봤어요. 민간인 교회를 다니면서 36개월 군대 생활에 휴가를 맡아 집에 갈 수 있는 길을 포기해버리고 그 일주일 동안 때가 되면 여름 성경학교 때 교회에서 여름 성경학교 전도사로 일하고, 그것은 내 영광을 위해서도 아닙니다. 누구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살아계시고 지금도 바라보신 그 주님 앞에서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그 큰 은혜 앞에 이것도 감당할 수 못할 것이냐는 그 어린 마음 속에 담겨있는 그 뜨거움이 지금도 내 마음을 사라지지 않게 하셔요. 세상에 사람 때문에 내가 있는 것 아니고 돈 때문에 내가 있는 거 아닙니다. 교회를 와주세요, 와주세요. 이제는 이런 세대가 되었지만 교회는 구걸해서 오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에요. 그 비밀은 누구나 맞는 거예요. 마지막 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활이냐 심판이냐를 결정짓게 하는 그것을 오늘 실현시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주님이 9절 말씀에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뭐라고 말씀하셔요? 평안하냐. 세상에서 평안을 줄 수 있는 사람, 나에게 평안을 약속하는 사람, 내 심령 속에 평안을 선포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한 명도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평안하냐고 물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최고의 축복은 돈이 아니고 명예도 권력도 아니라 내 안에 은혜와 평강이 넘치는 삶이에요. 그것은 누가 줄 수 있는가? 우리 주님밖에 줄 사람이 없어서. 우리 주님이 고달플 때 어루만져 주시고 어려울 때 감싸주시고 내가 남보다도 샤프한 것 없어도 연약할 때에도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일으켜 세워주시고 고달픈 산비탈길을 내려올 때마다 내 입속에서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그 뜨거운 마음을 주신 것이 남 보기에는 보잘것없는 쫄병의 한 이등병이지만 주님이 나를 기뻐하신 거 아니겠어요? 내 안에 무궁무진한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인사는 평안하냐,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그게 뭐냐면 샬롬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이스라엘은 전부 인사법이 안녕하세요, good morning이 아니라 뭐냐면 샬롬. 신약의 사람들은 에이레네. 그게 뭐냐면 평강을 너에게 주노라.
고달픈 인생 살아가는 그들에게 여러분 평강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어서 정신병 환자로 시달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이제 어른들이 되면 치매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거의 없어졌어요. 이제 모든 어른들은 치매로 살아요. 우리 모든 기억들을 다 지워버리고 오직 내 생각으로만 살아요. 기억이 없어요. 귀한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평강을 선포하노라. 치매 걸리지 않을지어다. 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우리 기억을 갖고 아름다운 그 추억들, 아름다웠던 지나간 일들을 추억에 담고 예수 믿었고 뜨거운 열정으로 주님을 섬겼던 그것을 추억으로 삼으며 내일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 우리 주님은 내 모든 매일매일 순간마다 평강 주시고 은혜 주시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가능케 하신 우리 주님께서 내 인생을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진짜 나 어렵고 힘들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내가 뭘 해야 되지? 뭘 해야 되지? 여러분, 이때를 누구나 다 만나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될까? 그 고민한다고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때 저는 인격적인 주님을 그때 만나요. 성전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다가, 그때 뭐 10대 소년이잖아요. 그때는 부모도 없고 가족이 없어요. 나 혼자 서울 올라와서 비우고 있을 때니까. 그래 누구한테 부탁해요? 나 혼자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 혼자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서 어느 날 그 문제를 안고 하나님께 기도하다가 진짜 살아계신 주님을 만납니다. 주님은 살아계셔요. 그걸 내가 말할 수 없지만, 다 말할 수 없지만 진짜 살아계신 주님을 거기서 만납니다. 여러분들도 저 같은 사람 되라는 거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인격적이기 때문에 나 같은 주님을 만날 수도 있지만 각자 다른 부분에서 우리 주님은 인격적인 주님을 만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내 길을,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나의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인도하시네. 저는 그렇게 찬양을 불렀어요. 지금도 후회 없어요.
지금도 아무도 목사님을 반겨주는 사람 없어도 주님이 나를 가라는 길에서 내가 성실히 감당한다면 그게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에요. 각자 사명은 달라요. 귀한 성도 여러분, 그리고 내일 일은 난 몰라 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밖에 없어요. 해답이. 다 누군가의 말을 듣고 누군가의 생각 때문에 내 발을 딛다가 여러분 한평생 그냥 10대 20대 지나는 거 그냥 훅 가요. 그냥 가버리더라고. 하지만 그 순간순간마다 나를 구원하시고 내일의 소망을 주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내 안에 평강이 있고 내 안에 소망이 있고 내 안에 기쁨이 있는 이 부활주일을 통해서 여러분의 참된 소망이 넘쳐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다 사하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나의 구세주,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생명 도우시는 주님의 그 사랑, 참 기쁨과 참 기쁨과 확신 가지고 예수님의 도우심을 믿으며 살리. 살아계신 주님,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할렐루야.